자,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빠르겠지?
내가 상대하지. 마무리해볼까?
그렇지.
제가 만든 동화는
아주 잔혹하고 아름다울 거예요.
아주 잔혹하고 아름다울.
나이스 랑디 침묵.
크로켓 대신 파전으로 응답하라.
아, 응답 싫어.
今ならまだ引き返せるぞ。
가자.
俺の仲間に手を出すのは許さないぞ。
꿍! 죽어! <laughs>
용기를 가져야 해.
내 리무르 무시해? 보십니까? 소생.
자비로운 레코스시여, 우릴 굽어 살피소서.
저희를 굽어 살펴주셔서 쿵.
재밌네.
재밌네. 따다닥.
목숨을 거둬주지.
목숨을 거두지. 촥촥.
争いは避けたいんだけど。
송곳찌르기. 촥촥.
기회군요.
후.
気をつけて。手出しはさせないわ。더는 도망치지 않아요. 지금이에요.
지금입니다.
알겠어?
탁탁탁. 어, 무서워요. 괜찮아, 괜찮아. 태어나, 태어나.
仕方ないな。
빡.
제가 바로
앨리스랍니다. 타다닥.
今ならまだ引き返せる。
송곳찌르기. 촥, 촥. 후. 아!
죽음의 동료가 널 기다리고 있어.
아! 설마. 아, 태어나지, 이거.
성장 권한으로 명령한다.
오, 쉣!
최대 출력으로 공격하라.
아, 살려주세요! 아!
なかなかやるな。
너의 명은 여기까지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럼 나도 살아나!
지옥의 문을 열어주지.
구구구구구구궁! 태어나!
마무리해볼까?
이거 벌 쓰고 타다닥!
저랑 같이 놀래요.
이거 써!
환상 속에서 눈물 흘리렴.
슬픔에 익살 때까지.
슬픔에 익사할 때까지.
아! 괜찮아.
날아가는 게 카드는 아니었는데.
물러서지 않으신다면
후.
와라.
어, 와라.
엄호하겠다.
아, 아. 아우, 어우.
마무리해볼까?
마무리해볼까? 아, 얘밖에 없네.
죽여버리렴.
차차착. 후.
ふん、また戦いか。
가자!
수고했어.
아, 이거 안 좋은데? 오케이, 오케이. 수면.
권한 요청.
어, 신이시여.
모두 승인. Limit 해제. 돌격!
아! 아!
この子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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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쉣!
물러나라, 떨거지들.
이럴 순 없어!
헛!
이럴 순 없어! 이럴 순 없어! 아, 안 돼!
천안한 정녕 나를 쳐버렸네요.
내가 이대로 물러날 것 같아? 내가 이대로 물러날 것 같아? 다시 해.
항복하지 그래?
다시 해, 다시. 다시 해.
제가 바로
네 랑디가 셀까? 내 랑디가 셀까?
무사히 집으로 돌아가는 결말은 너무 재미없잖아요?
너무 재미없잖아요?
출동 완료.
출동 완료!
먼저 진입한다.
이제 시작입니다.
소생.
성스러운 빛이 모두를 구원하게.
꿍.
비장의 무기를 보여주지. 이 몸을 존경하게 될 거다.
으악! 으!
困った子にはお仕置きね。おとなしくしてね。
눈에는 내 모습. 이배
아! 괜찮아. 태어나, 태어나.
내가 상대하지. 헛!
탁, 착.
고통을 즐겨라.
생의 마지막 공격을 해요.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태어날 일도 없어, 쟤. 착, 착.
頑張ってみれば。
늦었잖아.
아, 협공이요? 와, 미친!
폴리티아를 위해.
괜찮아, 괜찮아. 탕, 탕.
물러서지 않으신다면
후.
권한 요청. 모두 승인. Limit 해제.
아, 쟤.
돌격!
아!
너의 명은 여기까지다.
가자.
죽음의 동료가
제발! 아, 망했네. 아니야, 아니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꽤 하는걸?
알겠다, 오버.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용기를 가져야 해.
뭐 쓰고 뭘 가지라.
아, 알겠어.
목숨을 거둬주지.
뭘 모르긴 몰라. 아, 아까보다 더 안 좋아.
천원은 종려, 나는 처벌한다.
아, 이길 것 같은데. 아.